Hi. 허니칩 씨, 이렇게 일찍 무슨 일이에요? 나는 아직 이불 속이에요. 아, 정말 일어나기 싫어요. 아, 매니저 형이 또 말했나 보네요. 네, 내 걱정하는 건 알아요. 하지만 이런 기회는 정말 쉽게 오지 않아요. 내가 늘 연기하고 싶었던 캐릭터일 뿐만 아니라 제작팀에는 내가 같이 일해보고 싶었던 작가님과 감독님이 있어요. 걱정 말아요. 이미 감독님이랑 확인했어요. 정식 촬영은 일주일 뒤에 시작하니까 그때는 발이 이미 다 나았을 거예요. 회복 기간에 열심히 관리해서 절대 위험한 동작을 안 할게요. 약속할게요. 영화가 상영되면 당신은 스크린에서 몸이 가볍고 날렵한 주기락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허니칩 씨, 네. 아니에요. 그냥 보살핌 받는 느낌이 좋아서요. 정식 촬영이 시작되면 허니칩 씨도 자주 와서 응원해줘요. 알았죠? 나한테는 그 약들보다 더 효과가 있을 거예요.